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즈 핫도그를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김주원님께서 신청해 주신 요리인데요. 아주 추운 날 힘들게 일하고 나서 드신 거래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맛있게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안에 소세지는 기억이 잘 안 나신다고 하셔서요. 소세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두 가지 버전 다 만들어 봤어요. 둘 다 제가 태어나서 먹은 핫도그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이거는 아마 반죽을 집에서 만들었기 때문일 것 같아요. 길거리에서 파는 핫도그보다 두세 배 맛있는 거 아니고요. 정말 100만 배, 말도 안 되게 더 맛있었어요. 반죽 만드는 거에 대해서 좀 귀찮다거나 아니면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이거는 정말 쉬워요. 밀가루 200g. 밀가루 200g은요. 컵으로는 1.6컵이에요. 여기에다가 우물을 3개를 파주셔야 되는데요. 꼭 안 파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소금, 설탕, 드라이 이스트를 넣을 거예요. 얘네들은 서로 직접 닿으면 안 된대요. 드라이 이스트는 3g을 넣어주세요. 밀가루 중량의 1 내지 2%고요. 티스푼으로 하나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은 20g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을 넣어주시는데요. 한 8분의 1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얘네들을 주변에 있는 밀가루랑 섞어주신 다음에요. 나중에 전체적으로 섞어주시면 돼요. 베이킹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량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드라이 이스트나 설탕도 너무 적게 넣거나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기는 해요. 하지만은 그 오차의 범위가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꼭 티스푼 하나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고요. 그거보다 적어도 되고 많아도 돼요. 그러니까 그냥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여기에다가 물을 150ml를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반죽이 지니까 손으로 하지 마시고요. 저는 나무 수저를 이용했어요. 이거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만드시는 반죽이에요. 반죽을 다 하신 다음에는요. 다른 균이 들어가지 않게 랩이나 호일로 덮어 놓으시고요. 따뜻한 곳에 놔주셔야 해요. 발효하기 가장 좋은 온도는 26도에서 32도예요. 여름에는 그냥 따뜻한 곳에 놔두시면 되는데요. 겨울에는 따뜻한 방바닥에 놓고 담요를 덮어준다든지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에 전원을 끈 상태에서요. 따뜻한 물이랑 같이 1시간 정도 보관하시면 돼요. 아니면 오븐의 발효 기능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하실 때는 반짝이는 면을 아래쪽에 놓고 하세요. 그리고 1시간만 기다리세요. 저는 달걀에 부쳐먹는 소세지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그 안을 파고 그 안에다가 치즈를 갈아서 넣을 거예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사과씨 빼는 기구거든요. 만약에 저게 없으시면은 그냥 포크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 안에 있는 거는 소세지 야채 볶음해서 드시면 되니까는요. 버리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팔팔 끓는 물에 소세지를 먼저 익혀주세요. 저는 저 커다란 소세지 말고도 비엔나 소세지에다가도 칼집을 넣어서 같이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다 익었으면은 물에서 건져내고 물기를 말려주세요. 사실은 저 여기서 소세지 몇 개 집어먹었거든요. 그런데 참으셨다가 핫도그를 만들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이제는 치즈를 잘라볼게요. 치즈는 한이 맺힌 것처럼 두툼하게, 치즈 스트링이나 파는 핫도그에 들어가 있는 날씬한 치즈 정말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정말 두툼하게. 저 정도 두께는 돼야지 치즈 핫도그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불가피하게 이상한 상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정말 건전한 요리 과정이에요. 그래서 저 소세지 안에다가 갈아놓은 치즈, 저는 잘라놓은 치즈를 넣고요. 소세지로 뚜껑을 만들어서 닫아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빵가루인데요. 빵가루는 그냥 튀기게 되면 금방 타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뿌려주고 있어요, 제가. 근데 잘 안 보이셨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섞어주고요. 그리고 물을 좀 더 뿌려줬어요. 근데 너무 물을 많이 뿌리면은 반죽이 안 달라붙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잠깐만 말리세요. 되게 귀찮죠? 물 뿌리고 또 말리고. 그냥 물 뿌리고 발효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발효가 다 된 상태예요. 지금은 막걸리 냄새가 막 나거든요. 근데 다 익힌 다음에는 이런 냄새 하나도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소세지는 너무 커가지고서 젓가락을 끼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제가 손으로 반죽을 묻혀줬어요. 잘 안 묻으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빵가루를 좀 묻혀가지고 하시면은 모양이 금방 잡혀요. 그리고 여기 반죽에서는 바로 빵가루로 이동을 해서 뒹굴려 주시면 돼요. 원래 핫도그는 저렇게 반죽 묻혀서 한번 튀기고 그리고 반죽을 다시 묻혀서 두 번을 튀기거든요. 그런데 저는 한 번만 튀겼어요. 저 소세지 자체만으로도 워낙 커서 두 번을 묻힐 수도 없었거니와, 그리고 제가 지금 좀 다이어트 중이라서요. 조금이라도 좀 줄여보려고 그랬어요. 치즈랑 비엔나 소세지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요. 저렇게 꼬치를 꽂은 다음에 손잡이를 이용하셔서 돌돌 돌려주시면은 모양이 잡혀요. 근데 쉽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얘는 운 좋게 저렇게 모양이 잡혔는데요. 숟가락 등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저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훨씬 쉬워요. 치즈는 구멍이 있으면은 치즈가 녹아서 나오기 때문에요. 가능하면 꼼꼼하게 꽁꽁 싸매시고요. 저건 비엔나 소세지인데 제 자체가 동그랗기 때문에 쟤는 모양이 잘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튀겨주시면 되는데요. 튀김 온도는 한 150도 정도. 굉장히 빨리 익어요. 빵가루 묻혀서 튀기실 때는 금방 탈 수가 있으니까요. 온도를 가능하면 낮은 온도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핫도그 튀기실 때는 기름을 푹 잠기게 해서 튀기시는 게 좋은데요. 그러려면은 기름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저는 팬으로 저렇게 기울여가지고 핫도그를 잠기게 했어요. 이거는 비엔나 소세지예요.
이 튀김옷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기름에 넣으면은 금방 딱딱해지거든요. 그렇게 딱딱해지면은 다 익었다는 뜻이에요. 얘네들 튀겨질 동안에 처음에 튀겼던 핫도그를 설탕에다가 뒹굴어 주세요. 뜨거울 때 뒹굴어야지 설탕이 붙어 있으니까 기름에서 빼자마자 뒹굴으셔야지 돼요. 이제는 비엔나 소세지는 다 익어가고요. 얘네들은 건져내고 기름 안에 있는 빵가루 조각 같은 거는 체망으로 다 건져내신 다음에 치즈 핫도그 튀길 준비를 하세요. 치즈 핫도그는 가능하면 마지막 순서로 튀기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옷을 입히던 간에 조금이라도 치즈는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 치즈가 녹으면 안 좋으니까 맨 마지막에 튀기시고요. 그리고 얘는 금방 익혀서 빼는 게 좋으니까요. 온도는 다른 핫도그보다 살짝 높게 해서 튀기시는 게 좋아요. 튀기는 시간은 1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 두툼한 치즈가 녹을까 하시겠지만은 저 안은 진공 상태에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온도라서 치즈 다 녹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다 튀겨놓은 핫도그를 감상해 보세요. 저 큰 핫도그에다가도 나중에 꼬치를 끼웠어요. 그래서 손잡이가 생겨 있고요. 이거는 치즈 핫도그예요. 이제 케찹 뿌리는 세레모니를 해야지 되는데요. 멋있게 지그재그를 확 뿌리고 싶었지만은 현실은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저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위에 설탕이 뿌려져 있고 그리고 케찹, 그리고 딱 깨물었을 때는 맨 처음에는 저 소세지가 나오고요. 저 튀김옷 잘 익은 거 보이시죠? 정말 익힌 시간은 한 1, 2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안까지 아주 아주 잘 익었어요. 튀김옷이 얇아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 입 먹으면은 저렇게 치즈가 흘러서 나와요. 저 안에 소세지 안 넣었으면 정말 서운했을 것 같아요. 치즈랑 소세지, 그리고 바삭바삭한 튀김옷, 거기에 발라져 있는 설탕이랑 케찹. 정말 다시 생각해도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정말 파는 데가 없어요. 팔 수가 없어요. 누가 그렇게 소세지 안에를 파겠어요. 저도 처음에는 다이어트 하기 때문에 조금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다 먹고 말았어요. 저기 있는 거 다 제가 먹었어요. 이 핫도그 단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튀김옷은 정말 얇죠. 그리고 그 안에 소세지, 그리고 치즈가 저렇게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옆에는 설탕이 저렇게 붙어 있고요. 저 설탕도 없으면은 굉장히 섭섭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치즈만 있는 핫도그인데요. 이거는 두 번째로 맛있었어요. 그렇게 한 입을 딱 깨물면은 그 치즈가 입에 탁 들어오면서 그 치즈의 고소한 맛과 그리고 이번에는 저 빵 맛이 느껴졌어요. 저 빵이랑 치즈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치즈 스틱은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근데 치즈 스틱은 저는 맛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빵이 바삭하면서 안은 폭신한 맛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즈랑 먹으니까 진짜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비엔나 소시지로 된 것도 먹어봤는데요. 그거는 만들기도 쉽지만 맛도 그냥 그런 맛? <laughs> 좀 평범한 맛이었고요. 치즈로 만든 핫도그 정말 두 개 다 너무너무 강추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